사 번 이동욱 후보님.
예, 어, 자율징계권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 자율이라는 것은 그 말 그대로 자율적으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의사협회에서 말하는 자율은요, 타율적인 것을 다 두고 또 의사협회까지 징계권을 갖겠다는 그런 형태의 논의가 계속 되어지고 있습니다. 의사협회가 회원에 대한 징계권을 가지면 그동안 의, 회원들을 괴롭혀왔던 뭐 복지부라든지 뭐 심평원이라든지 보건소라든지 이런 곳에서의 징계권을 다 가져오는 것을 전제로 해야 되는데, 옥상옥의 징계권을 가지는 것은 회원들로부터는 이중 고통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전제 사실은 자율징계권은 우리 회원에 대한 징계권을 의사협회가 전적으로 가져온다는 것을 전제로 해야 되지, 타율적인 걸 그대로 둬서 회원들이 기존의 보건소, 복지부 면허정지, 면허취소로 너무 고통받고 있는데 의사협회까지 완장차서 이렇게 하는 것은 회원들 입장에서 부적절하다. 그래서 어, 저, 어, 소위 그 전문가 평가제가 있었습니다. 그럼 회원들이 전문가 평가제를 통해서 옆에 또 어, 동료 의사가 전문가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의사협회 윤리위원회에서 부르고, 또 의사협회에서 면허관리원이라는 것을 또 만들어서 또 오라고 오라 가라 그러고, 거기다가 보건소에서 오라 가라 그러고, 복지부에서 오라 가라 그러고, 병원 한번 하다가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책임 있는 정리가 어, 필요하다는 것이고, 어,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의협이 어, 좀 국민들로부터 인정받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들이 우리 자신들이나 동료에 대한 너무 관대한 잣대가 있다는 겁니다. 좀 어, 국민들에게 공정과 정의를 어, 부르짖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들에게도 좀 엄, 엄정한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